추가로 KBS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KBS에 대한 국정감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여당 추천 인사들이 중심이 된 KBS 이사회에서 박민 문화일보 논설위원을 차기 사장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이미 이사회에서 의결했던 10월 4일 최종 후보 1인을 결정하기로 한 사장 임명 절차에 관한 규칙을 무시하고 이사회 운영위원회의 합의마저 저버린 결정으로 박민 후보에 대한 결정은 원천 무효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수신료 분리징수로 공영방송 KBS 재원을 위태롭게 허문 것으로도 모자라 낙하산 사장을 통해 KBS 경영진을 정권의 꼭두각시로 만들겠다는 흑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장 선임 절차에 반발하며 사퇴한 이사 후임으로 5.18 광주민주화운동 폄훼에 앞장섰던 이동욱 전 월간조선 기자를 임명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공영방송 장악 음모 앞에서는 절차나 자격, 적격성 따위는 그저 껍데기에 불과한 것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법원이 오는 20일 김의철 사장 해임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결론을 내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KBS 공영방송 장악이 법원에 의해 가로막힐까 두려워 조급한 인사 꼼수를 부리는 것은 아닌지 의심이 됩니다. 윤석열 정권에 경고합니다. 또한 언론 장악에 앞장서고 있는 이동관 방통위원장과 KBS 서기석 이사장에게 경고합니다. 불법과 편법을 자행하는 세력은 반드시 준엄한 국민의 심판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라며 지금 당장 공영방송 장악 시도를 중지하기 바랍니다.